사장님,
네, 순홍입니다.
순홍이 아니라 수염난 티그리스라고 하시던데.
이번에는 수염난 티그리스입니다.
수염난 티그리스가 뭐예요?
저기 암사동 티그리스님과 수염농장의 콜라보레이션 수염난 티그리스로 이번 주 주말에 일산에서 열리는 희귀동물 박람회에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어, 아, 작명 누가 하셨어요?
암사동 티그리스가 있죠?
<laughs> 아, 수염난 티그리스로?
네, 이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어, 네, 여기 참여를 하신다는 거죠?
이번 주 주말입니다. 네, 일산에서 열리는 희귀동물 박람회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어, 음, 음. 그럼 이번에는 가지고 나가시는 개체들이 어떤, 네, 한 번 더, 네. 수염난 티그리스, 이거 새로운 로고죠. 이, 이날을 위해서 다시 만들었습니다.
네, 네.
음.
음, 이쁘게 스티커도 제작했으니 그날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날 쇼를 위해서 제가 항상 좋아하는 검은 친구 아잔틱 릴잔틱, 이 친구도 이제 함께 할 예정이고요. 지금 인기에 비해 아잔틱 릴잔틱이 너무 안 튀어나오고 있어요.
맞아요.
매장에서 없습니다 지금. 지금 보여드릴 게 점점 줄고 있어요.
없을 때. 네.
친구는 지금 탈피할 것 같아서 조금 뿌연데 요런 릴잔틱 친구도 있고요. 등이 좀 매력적이네요. 아잔틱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까만 차콜이 있죠. 차콜. 너무 뽀시래기네.
음.
근데 요 친구 아빠가 엄청 까매요. 요 친구의 아빠가 바로 어떤 친구냐면 엄청 까맣죠? 요렇게 요렇게 fireball 하면 요런 모습입니다. 차콜이.
음.
요런 형질이 좋은 릴리 화이트 트익 릴리. 이 친구는 호떡에서 태어난 릴리거든요.
음, 호떡이 릴리?
네, 아빠가 호떡이, 엄마가 트익 릴리였어요.
오.
그런. 그래서 이 친구는 릴리 화이트 형질도 엄청 두껍고 이쁘고 노멀로 그냥 tricolor로 태어나도 이쁠 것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음. 음. 음.
좀 큰 쇼잖아요. 이번에 킨텍스에서 열리는 쇼가. 이런 큰 쇼를 작년에 참가했으니까 엄청 오랜만입니다. 그래서 많은 아이를 데리고 갈 예정이에요. 이 친구는 제 모카 카푸치노 아이의 베이비입니다. 이런 친구도 있고요.
음.
이런 친구. 아버지가 호떡이.
음.
이 친구도 아빠가 호떡이, 엄마가 카푸치노. 요런 친구도 갈 예정이고요. 지금 crested gecko만 소개되면 조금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치로 도마뱀 중에 이제 큰 몸짓을 자랑하는 리케너스. 이번에 리케너스를 좀 많이 데려갈 예정입니다.
몇 마리나요?
한 다섯 마리밖에 안 되네요. 미안합니다. 다섯 마리 정도.
이렇게 큰 아이가 아니라 베이비 데려가실 거죠?
이 아이가 지금 큰 거고요. 다른 베이비 아이디 보여드릴게요. 엄청 작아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너무 귀여워서. 따란.
오, 진짜 애기, 애기.
요만, 요만해.
어, 애기. 어.
너무 귀엽죠?
네, 너무 귀여워요.
이거 이렇게.
이걸 잡고, 이 저 손을 잡고 있는 손이 너무 귀여워.
<laughs> 네, 리케너스.
오동통해. 네.
요 친구도 함께 갈 예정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아일랜드여서 성체가 돼도 지티보다는 많이 작습니다.
음.
그래서 크기에 부담이 있으신 분은 아일랜드를 적극 추천합니다. 너무 귀여워요. 밥도 잘 먹고. 그리고 또 뉴칼레도니아 가골게코.
음.
가골게코는 좀 큰 아이들이 많이 갈 거예요. 준성체 정도 돼서 암컷과 수컷 한 여섯 마리 정도? 그 정도 이제 갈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수염농장 이벤트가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쇼츠 올렸는데 구구단 댄스 있죠. 그거를 현장에서 해주시면 온도계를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힘들어.
용기 있는 자만 이 온도계를 가질 수 있겠죠.
음. 근데 비지엠을 저희가 오시자마자 준비할 수 없으니까 틀고 오시면 돼요.
그냥 틀고 오셔서 추시거나 업, 그냥 무반주로 추셔도 돼요.
틀, 어, 바로. 아, 그쵸.
제가 싱크 맞춰서 바로 들어갈 테니까 추시면 됩니다.
아, 그쵸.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이벤트고, 이제 두 번째 이벤트는 어, 수염농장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고 유튜브 구독하시면 수염농장 밥그릇은 그냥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수염장 밖으로 어떻게 생겼죠?
어? 잠시만요. 새로 나온 색깔이에요. 이거 신제품이에요. 어, 원래 기존에 주황색인데, 예.
음.
이게 한정수랑 백가니까 선착순이에요. 이벤트는 항상 빠르게 오셔서 먼저 구구단 댄스는 스마트 온도계, 그 어플로 이용해서 지구, 밖, 우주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음, 그쵸. 이거, 어. 음.
아직 안 가보긴 했는데 그건 좀 모르고, 네. 저기 미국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 아주 스마트한 온도계입니다.
음.
그렇게 해서 쇼를 준비하고 있으니 주말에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염난 티그리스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수염농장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